항상 그 자리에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부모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양주시에서 부모님의 사랑과 가족의 소중함을 일깨우는 효연극이 우리 학생들을 대상으로 공연되고 있습니다. 양주시에서 청소년들에게 바른 효와 예절 정신을 길러주기 위한 효연극이 관내 49개 학교를 순회하며 공연 중입니다. 기존의 인사 잘하기 캠페인으로 인성교육에 한 걸음 다가갔듯이 이번에는 효연극이라는 문화예술로 감동 양주를 만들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양주시에서는 올해 처음으로 초중고등학교를 대상으로 효 연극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효를 주제로 한 연극을 통해서 요즘 소홀히 되고 있는 부모님에 대한 사랑과 효양심을 고취하고 올바른 인성교육을 통해서 바른 청소년으로 자라도록 하기 위해서 사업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효연극의 제목은 가족사진입니다. 불이 꺼지고 학생들이 강당에 모여 앉자 연극이 시작됐습니다. 사춘기에 접어든 고등학생 소녀와 그녀의 부모님, 3명의 가족이 주인공이 되어 갈등 이야기를 풀어가는 휴먼 가족 연극입니다. 연극 초반부에서는 신나는 노래로 관객들의 흥미를 불러일으켰는데요. 분위기가 전환돼 부모님에게 소리 지르는 딸의 생동감 있는 연기를 보고 한 학생은 부모님이 떠올랐는지 붉은 눈시울을 적시며 눈물을 훔쳤습니다. 이처럼 무대 앞 학생들은 공연을 보면서 코믹한 장면에선 함께 웃고 박수도 치고 슬픈 장면에서는 숙연해졌습니다. 연극이 막바지에 이르자 세 가족은 서로가 오해했던 갈등을 풀고 가족 사진을 찍으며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진한 여운을 느낀 학생들은 가족사진 노래를 함께 따라 부르며 부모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깊이 느꼈습니다.
요즘 맞벌이 가정도 많고 여러 가지 가족 간의 소통도 잘 안 되는 경우도 많아요. 특히 초등학교 고학년만 되더라도 사춘기가 일찍 와서 뭐 방문을 꽝 하고 닫고 들어가 버린다든지 부모님들하고 아예 대화를 안 하려고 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이번에 양주시청에서 지원해 주신 이 연극은 학생들로 하여금 우리 부모님들이 얼만큼 힘들게 일하시는지 또 얼만큼 사랑하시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좋은 연극이었던 것 같습니다.
진정한 효의 의미를 물어보는 연극은 늘 곁에 있어 소중함을 몰랐던 우리 부모님들을 생각나게 하고 있습니다.
엄마 아빠 삼남매인데 맨날 막내라고 챙겨주셔서 고맙고요. 앞으로는 짜증 안 내고 잘할게요. 사랑해요.
부모님 사랑에 늘 감사하고 바른 효를 실천하는 양주시 꿈나무들이 되길 바랍니다.